안녕하세요. 연애판도라입니다. 여자는 이런 남자와 무조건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첫 번째, 여유있게 진도를 나가는 남자. 갑작스럽고 순간적인 스킨십으로 여자를 당황시키지 않는 남자를 의미합니다. 이럴 때 남자가 안정감 있는 톤과 믿음을 주는 말들로 여자에게 신뢰를 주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당당하고 아주 터프하게 오늘 같이 있자 라고 말하기보단 마음에 준비되면 언제든 얘기해, 이렇게 말은 여자의 마음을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뉘앙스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이러면 여자는 남자의 느긋하고 여유있는 분위기에 더 안달나게 되죠. 빠르게 진도를 나가기보단 여유있게 서서히 다가간다면 여자 입장에서는 더 감미로운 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차피 이루게 될 마지막 결실이라면 그 과정을 설레이게 느끼는 것도 서로에게 신선한 경험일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두 번째, 은근한 표현과 눈빛. 은근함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남자가 너무 적극성을 과하게 보이면 대부분의 여자들은 부담스럽게 느끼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남자가 은근히 여자를 원하는 듯한 눈빛, 여자의 모습을 사랑스럽게 쳐다봐 줄 때 여자는 그 남자와 함께 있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이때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이네, 넌 볼 때마다 새로운 것 같아, 뭔가 오늘은 집에 보내기 싫다 와 같은 은근한 표현까지 더해 주신다면 여자는 묘하게 기분이 좋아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여자들은 남자의 사랑과 관심받는 걸 좋아합니다. 눈 속에는 여자를 담고 말 속에는 여자의 예쁜 모습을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자는 그 남자와 함께 오늘 함께 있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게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